어머니를 따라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 시상식에 따라갔던 여덟 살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 어린아이는 티비에서만 보던 웅장하고 큰 무대도 신기했는데 전국에서 모인 형 누나들의 봉사활동 이야기들을 들으며 무척 놀랐습니다. 나도 이 다음에 커서 형 누나들처럼 봉사활동을 하고 저 무대에 꼭 서봐야지 라고 다짐한 지 육 년이 지난 오늘 그 어린아이는 이 자리에서 그 꿈과 다짐을 이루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춘중학교 일 학년 강하준입니다. 어느덧 청소년으로 자란 어린아이의 봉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어느덧 사 년째 매월 한 번씩 홀몸 어르신을 위해 밑반찬을 만들어 전달하고 어르신 말벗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월 넷째 주 주말이면 반찬 재료를 구입하여 손질하고 음식을 만듭니다. 처음 재료를 손질할 땐 칼을 잡는 것도 떨리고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걱정했지만 아버지께서 칼질을 가르쳐주셔서 이제는 뚝딱뚝딱 베테랑이 되었습니다. 제가 만나는 할아버지는 두부를 좋아하십니다. 저는 두부를 활용한 새로운 레시피를 찾기 위해 인터넷으로 열심히 공부도 하고 할아버지께 직접 드시고 싶은 두부 요리를 여쭤보기도 합니다. 항상 음식이 맛있다고 좋아하시는 할아버지를 보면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부모님은 항상 말씀하십니다. 음식을 만들 때 재료 준비부터 그릇에 담는 순간까지 매 순간 정성과 긍정 에너지의 마음을 담아야 음식을 드시는 할아버지께서 건강하실 수 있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 가르침을 마음에 담고 반찬 봉사를 하는 날에는 항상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고 콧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참, 제가 만나는 할아버지 자랑을 잠깐 해도 될까요? 할아버지께서는 지난 유월 강원도 장애인 아이티 경진대회에 참가하셔 금메달을 획득하고 신문에도 보도가 되셨습니다. 저는 얼마나 기뻤는지 덩달아 신이 났습니다. 도전을 계속하시는 할아버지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정한금 할아버지, 지금 전국대회 준비 중이라고 하셨는데 꼭 좋은 결과 있길 하준이가 응원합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부모님을 따라 시작한 봉사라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봉사라는 것이 다른 누군가를 위해 나의 시간을 내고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생각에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어머니께선 우리 하준이가 행복하고 잘 되기 위해서는 하준이가 만나는 주변의 사람들도 함께 행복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즉 선한 영향력은 주변으로 연결고리가 되며 퍼져나간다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세상이 무엇인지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나눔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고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한편 성장한 제 모습을 보며 자존감도 높아졌습니다. 사실 어쩌면 매월 봉사활동을 하는 저는 세상에서 가장 이기적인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봉사란 매월 저를 찾아오는 선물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많은 어른들은 저를 대견하고 기특하다고 칭찬해 주시며 이런, 이런 칭찬 덕분에 저는 아주 근사하고 멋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이 바로 저에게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봉사를 통한 저의 성장 이야기가 차곡차곡 쌓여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육 년 전의 꿈을 이룬 발표번호 구 번 강하준의 봉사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